2020년 10월 14일 오늘이 수요일입니다. 자, 김프로와 이 작가가 <laughs> 함께하는 놀자TV, 오늘 첫 번째 방송이네요. 김프로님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곳이 우리가 이렇게 푸티 비치라고 해서 캠핑 사이트, 이렇게 캠핑을 하려면 준비해야 될 게 있는데, 일단 캠핑 사이트를 예약을 다 해야 됩니다. 지인한테 텐트 빌리고 아무 무에서 유로를 창조하고 있습니다.
채령이 고생 많이 했네. 이것저것 준비한다고.
아니야, 어떤 일이 펼쳐질지는 모르겠지만은 캠핑이라는 것 자체가 어차피 불편함을 감수하고 가는 여행이라서 또 오늘 수요일 평일날이니까 한번 가보시죠.
그냥 좋은 친구랑 마음 편하게 쉬고 온다는 생각으로 오는 거지 뭐.
근데
조금 먹어볼까? 아, 나 좀 준비한 거 있다 오늘 밤에.
아, 그래?
약간 뭐 기대해라.
일부러 만든 거 같지? 만들었다. 근데 이걸 불 태우면 되겠어. <laughs> 니들 오늘 불박새가 하지. 고구마라도 깍 갖고 왔으면 홀에다가. 오늘 이 오줌 싸지 마라. <laughs> 조금 첫 캠핑이어서 좀 가볍게 오던 느낌으로, 가볍게 오늘 왔어, 솔직히.
그래, 일단 가보자. <laughs> 혹시 그거 준비했나? 타퍼라고 바닥에 까는 거 타퍼.
밑에 그라운드 시트, 있어, 있어.
어, 그거 안 까면 이제 올라오잖아, 막. 그 얘기한 게 아니라 얘기한 게 깜빡했다, 야.
형 산악부 출신이야.
아, 그치, 그치. 채룡이 산악부 출신 전문가네.
아, 산에 많이, 정말 많이 다녔다.
나는 산악부 출신 아닌데 워낙 그 걷는 걸 좋아해서 등산 좋아하니까 채룡아, 우리 그 카트만두 꼭 가자.
그러니까. 카트만두 되게 비싸대. <laughs> 다른 게 아니고, 야, 내가 지금 머뭇거리는 게, 걔네들 세금 너무 많이 때려.
내 기억에 가장 남는 산 중에 하나가 내 아빠가 이제 어릴 때 프랑스 몽블랑을 등정했어 사진.
아버님이?
어, 어, 어.
몽블랑, 진짜. 니 어릴 때.
아빠 산을 되게 좋아해.
그럼 그대 아버님이 한 40대셨겠구나. 우리 나이 때였겠다.
내가 내 기억에 그때가 초등학생이라고.
네가 초등학교 아버님 그러니까 한 40대쯤 안 됐겠어, 그지?
어, 몽블랑 등정 사진이 있는데 사진 정상에서 눈이 까졌어, 눈이 까지.
와,
어, 그게 딱 기억에 남아.
와, 와, 아버님이 나중에 울산에 가면 울산 등산학교 같이 들어가자.
네. 등산할게.
<laughs> 나 울산 등산학교 갔다 왔잖아.
근데 워낙
아, 별이 어떻게 보일까 참 이게 진짜 얼마나 진짜 별 많이 보이겠어 이게, 그치? 빛이 없으니까.
그치.
니는 별 많이 보고 왔겠지만은.
그러니까 여기 어디냐, 어디 롱비치가 아니라 롱제티 가면은 별, 여기 별 많다 유명하잖아, 롱제티가.
Long Jetty entrance. 그래.
응,
나 호주에 솔직히 이 별 많이 못 봤어.
응. 그 밀키웨이라 그러지? 은하수 밀키웨이.
은하수.
거기 야 내가 일단 거기 과일 따서 농장만 가도 다 은하수야.
진짜. 진짜. 나 한 번도 못 봤다.
왜냐 버킷리스트 있는 게 뭐냐면은 이거 뭐냐 이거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.
<laughs> 요즘 메모해. 너 이러다 빨리 치매 빨리 온다, 너.
그러게 그 별 뭐냐 그 별.
안드로메다.
아니 안드로메다 <laughs> 그 뭐냐 아 나 진짜.
아, 니 뭐 말하는지 알겠다. 오로라.
오로라 오로라 오로라.
오로라.
내가 오로라 호주도 볼 수 있어. 타스메니아 가면은.
하지만 그렇다 그러대.
어 내가 아니면은 캐나다 가면은 그 어디냐 옐로우테일이라고 거기가 유명한데
옐로테일이 국립공원이야?
거기가 이제 동네야. 이런 조그만 그 국립공원 안에 있는 그 동네 근처에 있는 동네인지 하여튼간에
아, 동네야. 옐로 로키 산맥 그쪽에 있어.
거기 캐나다 가서 또 비행기 타고 들어가야 돼. 경비행기 타고 거기가 유명한데 나도 오로라도 꼭 보고 싶거든.
어, 음, 어.
채룡아 할 게 많다.
오로라, 니 캐나다에.